난닝구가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혼자.
오, 난닝구도 굉장히 진지해요.
네. 난닝구가 지금 혼자 버티면서 일단 레벨도 십까지 올렸고요.
네. 네. 더군다나 난닝구는 킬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까지 키웠다는 거 굉장히 좀 파밍을 잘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에요. 이곳이 바로 난닝구 지배하는 그 마을입니다. 예, 이장의 포스를 보여주는데 여기 지금 아무도 안 와요.
그렇습니다. 네. 와, 난닝구 이렇게 되면 네, 십오 레벨.
십오 레벨, 십오 레벨, 난닝구 십오 레벨.
어, 난닝구, 난닝구, 난닝구.
난닝구 설마 무슨 일이고 이거 무슨 일이고.
와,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A three 스틸얼라이브 비제이 슈퍼 배틀로얄 이천이십 년 넷마블 상반기 최고의 기대작으로 인사드립니다. 진행을 맡은 온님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엄청난 분들과 함께하는 최초의 공개 방송 이벤트 진행될 것 같은데요. 진행의 사회 맡은 정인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뭐 굉장히 많이 기다려주고 계시고 지금 뭐 아직 오픈도 전인데 무슨 일이냐 뭐 채팅창에서도 이제 많이 어, 궁금해하시는데 일단 이천이십 년 삼월 이제 두 달 정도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두 달 후면 정식으로 오픈하기 때문에 정식으로 오픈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될 배틀 로얄이 또 이게 꿀잼입니다. 그래서 오늘 경우 오늘 방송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야, 이 게임은 내가 사전 예약 해야겠는데 이런 생각이 절로 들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뭐 그렇습니다. 아, A three 스틸얼라이브 배틀로얄 모드는 말씀해주신 영상 보신 그대로 네 개의 섹터로, 섹터로 이루어진 전장 안에서 생존자 일 인을 가리는 서바이벌 모드입니다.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표현해서 오래 살아남으면 이겨요.
네. 아, 그렇죠.
이기는데 어떻게 장수할 수가 있느냐.
네.
그러니까 시야가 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좀 시야가 좁게 태어나는데 그 안에서 몬스터를 잡고 유저를 잡아내면서 캐릭터를 육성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섹터가 한번 열렸을 때 바닥에 보급 상자가 떨어지는데 이 상자 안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굉장히 레전더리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네.
이걸 착용을 해서 조금 더 효과적인 전투를 해야 되고 이니스의 등불이 좀 오브젝트가 되겠는데 이걸 등져서 점령하게 되면 체력 회복과 넓은 시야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전투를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어떤 하나의 포인트예요.
그렇습니다.
어유, 어이구 뭐 설명이 안 되네. 우리 비베리님 인사 좀 해주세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A3 스틸 얼라이브의 레디안을 코스프레한 빗벨입니다.
야, 이거는 저, 죄송한데 한번 앞에 나와줘요.
네. <laughs> 아, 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포즈 좀 몇 개 좀 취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유 좋다. 어, 예, 어유. 야, 기가 아주 캡처할 거예요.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야, 기가 막혔어요. 예.
아, 너무 사심 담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이, 에이, 그러면은 가장 좀, 아, 이 팀만 이기게 된다면은 내가 충분히 일 등 할 수 있겠다.
어 지금 바로 옆에 계신 <laughs> 네, 난닝구님 팀이 어, 여- 연습 게임을 아까도 했는데 굉장히 옆에서 엄청 활발하게 의사소통하시면서 팀워크가 잘 맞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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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군요.
네.
또 반대로 우리 네, 그럼 니구님으로 한번 넘어갈까요?
아, 말 나온 김에 난닝구님 한번 만나보시죠. 네.
아이고.
예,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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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무슨 내리고.
야, 뽑기도 없는 게임에 무슨 일이고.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 이 년을 어, 무려 기다렸습니다. 스틸 에이쓰리 스틸 얼라이브.
요게 생방송의 또 매력 아닙니까? 정확하게는 A3 스틸 얼라이브입니다. 제가 이 년을 기다렸는데 배틀 로얄은 여러분들 마을이 없습니다.
어.
도망갈 수도 없어요. 오늘 정정당당하게 우리 동생분들과 승부를 봐서 꼭 우승하겠습니다.
안 돼, 닝구님 팀 이름이 모난다예요.
아, 모란다는 저 잠깐만요. 모란다는 뭐냐면 우리 또 이제 아프리카의 케빈 대표님께서 지어주셨는데 모바일은 난닝구다.
이야.
내가 뭐 팀에 관계없이 모바일은 그냥 난닝구다. 왜 이러세요?
아니, 왜 네가 네가 팀 이름을 네가 마음대로 정해?
그러니까요. 너무 꼰대 마인드 아니에요?
어? 아, 저희 팀 이름은 바뀌었습니다.
뭘까요?
창렬이 형과 아이들.
아, 창렬이 형과 아이들. 오, 공불빈님 한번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옆 동네에 계신 분들이시잖아요.
예, 아프리카 털러 왔습니다.
야,
게임 방송하는데 나이 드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이 모니터도 안 보이실 텐데.
그쵸, 그쵸, 그쵸.
저희 젊은 피들이 한번 싹 쓸고 가겠습니다.
오.
아, 아니요, 아니요, 왜 찔리세요, 형님?
그런 거예요? 아니, 저희 보고 그런 거예요?
형님, 아니, 찔리세요?
형님, 형님 보고 그러시.
우리 일 순위는 저 팀이야. 무조건 저 팀 부저 잡아.
지스타에서 공대생님이 일 등을 했어요.
와.
제가 또 뽀록으로 일 등을 좀 했었습니다.
예. 와. 이렇게 되면 오늘 또 어떻게 보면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될 수 있는데요.
근데 그때는 이제 일반 예, 참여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했는데 또 프로게이머 분들도 계시고 모바일 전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우리 또 난닝구 형님도 계시고 하니까 긴장이 좀 되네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해상 비제이도 있고. 예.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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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팀도 이거 아, 이거 스타크래프트 아니야 여기 그냥. 예. 마우스랑 키보드로 게임하시던 분이 과연 핸드폰으로 게임을 할 수 있을까? 예.
어, 어차피 뭐 손으로 조작하는 거니까. 네.
어차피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네, 그렇죠.
어떻게 게임 해보니까 어때요?
아, 일단은 뭐 지금 사실 과금하는 줄 알고 저희가 왔는데 사실 저도 만만치 않게 과금을 하거든요.
아, 네. 오,
좀 돈을 쓰려고 하는데 돈을 못 쓰게 하네요.
야, 앞에서 닝구님이 가소롭다면서 웃으시네요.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오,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아, 예, 안녕하세요. 우주 대마왕 정명훈입니다.
어, 우주 대마왕이요?
예, 그 우주 대마왕을 팀명으로 한 이유는 그 우주 대마왕이라 하면 아무도 못 이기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이길 수가 없겠죠.
예.
김유다님한테 진짜 궁금해요.
네네네.
도발 같은 거 잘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딱 한 팀에게만 좀 도발한다면.
아니 그 맨날 뭐, 뭐 상금 받으면 시청자한테 뿌리겠습니다.
네.
뭐, 뭐 어쩌겠습니다 하면서 막 마을에 계시는 분이 있어요.
아, 마을이요.
이 게임은 마을이 없어요.
마을이 없죠.
만나면 그냥 완전 그냥 그냥, 그냥 죽사발 납니다. 그냥.
그렇죠, 그렇죠.
네.
윤중님도 한번 좀 약간 얘기를 들어보고 싶은 게 게임 잠깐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아, 예. 어, 과금 시스템이 여기 게임 컨텐츠 안에서 없어가지고 모두가 이제 공평해가지고 또 프로게이머 출신이다 보니까 자신 있거든요.
네. 어, 그쵸. 모두에게 공정하죠. 네. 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저 끝에 그 프로게이머 분들과의 또 어떻게 보면은 자존심 대결이 되지 않을까.
아, 그것도 맞는데 저기 형들은 좀 나이가 이제 많아요.
네. 네. 아.
<laughs>
출연자들에게 제가 이제 물어봤을 때 공통적인 몇 가지가 있었어요.
네.
그 스타 프로게이머 출신 뭐 송병구부터 해서 이 팀이 좀 세더라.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공대생과 더블비가 아무래도 지스타 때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뭔가 노하우가 있더라. 그리고 유일한 거, 난닝구는 이길 것 같다는 얘기가 되게 지배적이었어요.
아, 그렇죠.
예.
난닝구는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얼굴 마담이다.
네.
네, 그런 얘기가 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최근에 또 이제 어떤 경기력에 대해서 욕심을 좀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모릅니다.
네, 컨트롤, 컨트롤.
예, 컨트롤 욕심 요즘 많이 내고 있어요.
네.
원래는 마을 이장 출신인데 그것보다 난 이제 정말 필드로 나가겠다.
어우, 요즘에. 네.
어떤 그런 집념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외모는 오십 대지만 난 아직 삼십 대다 라는 걸 굉장히 어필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아, 많이, 많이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요.
예.
옆에 아직 채팅창에서도 아, 창렬이 형이 형이었어?
네.
이게 지금 채팅창에 쭉쭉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자, A3 스틸얼라이브 비제이 슈퍼 배틀로얄 첫 번째 개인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역시 어, 이천십구 년 아프리카tv 대상에 빛나는 난닝구 one shot을 먼저 받고 시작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one shot을 받고 있고 공대생을 저희가 좀 일찍 잡아드리는 건 이미 비제이에서 진행이 됐을 때 그 부산에서 지스타 때 우승을 한번 했었어요.
네. 네. 그렇죠.
보급 상자가 지금 세 개 떨어졌고 누군가 하나를 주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유종이 노리고 있는데 이 상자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레전더리 등급이에요.
네. 정윤종, 정윤종, 정윤종.
그래서 이걸 누가 먹느냐 정말 중요한데요.
그렇습니다. 어, 공대생이 지금 같이 인터셉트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아, 정유종 가겠는데요.
아!
아니요, 공대생 진짜 잘하는 게 보급 상자를 먼저 때리는 게 아니라 보급 상자를 때리다 보면 스턴이 걸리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걸 기다렸다 스턴 이후에 진입을 해서 정윤종을 잡았어요.
네. 지금 뭐 난닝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 그 레벨이 이렇게 아주 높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만 나쁘지 않은 성장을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난닝구님이 상위권이에요.
네.
예, 지금 칠 렙 한 명 빼고는 거의 상위권인데다가 지금 이제 등불 계속 본인이 끼고 넓은 시야를 통해서 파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근데 이원구님은 파밍이 지금 너무 안 됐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자신과의 싸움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요. 난닝구 가나요?
어, 난닝구.
아, 그리고 난닝구님 오늘 되게 잘하는 게 이니스의 등불을 안 놓치고 있어요.
맞아요.
지금도 등불이 아니었다면 순간적으로 체력 회복이 안 되면서 타겟팅이 되고 녹는 그림이었는데 이니스의 등불 덕분에 일단 버텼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대몰주 팀의 두 명이에요.
네. 자, 일 대 일이죠.
송병구와 도재욱의 일 대일 대결.
일 대 일이죠.
송병구 물약 썼어요. 이제 물약 없습니다.
네. 자, 아이템이 지금 뭐 거의 자폭 개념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가...
도재욱이 잡네요.
어, 도재욱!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 지금 전 세트, 전 경기에서 우승을 했던 지금 도재욱, 이제, 오, 난닝구, 어, 어, 야, 난닝구 지금 본인도, 난닝구가 요즘에 허리가 안 좋다는 얘기를 많이 입에 달고 살거든요.
네. 어, 난닝구 가요? 예. 지금 치매 욕심내나요, 난닝구? 아하. 그러니까 이거는 저 누군가를 이제 만나면 끝나요.
네.
누군가를 반대편에서 만난다면 난닝구는 바로 탈락이에요.
그렇죠. 네. 지금 완전 태아 상태거든요.
그렇죠.
태어나자마자인 상태. 이래, 이래, 아! 아, 강들수 일부러 좀 못 본 거 아닌가요?
오! 예, 일단 이니스 등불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일단 구르기.
오! 자, 닝구기로 굉장히 유명한.
예.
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미 망한 게 leveling을 해야 되는데 지금 무서워서 아예 지금 몹도 못 잡고 있어요.
그렇죠.
자, 이제 팀전이에요. 중요한 건 저렇게 팀끼리는 하늘색으로 저 줄기가 형성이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버프도 공유할 수가 있게 되고 조금 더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 인 한 팀인 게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는 거고.
네. 야, 스타트 좋습니다.
아, 여기 맛집 찾았네요. 맛집.
네.
아, 맛집 찾았어요.
강돌수 누웠고요.
예.
창렬이 형 또 누웠고요.
네, 누웠습니다. 대물주 팀이 다시 한번 맛집을 방문하면서 창렬이 형과 강돌수 퇴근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난닝구만 지금 남아있나요? 야근 중인가요?
난닝구는 지금 뭘 해야 되냐면 영원히 도망다녀야 돼요.
네.
난닝구는 이미 팀원 두 명을 잃었기 때문에 난닝구는 그냥 버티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죠. 네. 자, 일단 후군장이 뒤쪽 라인에서 받쳐주면서 도재욱 일단 붙어줬습니다. 체력을 어느 정도 회복했고요. 자, 보급상자.
아니 지금 무슨 일, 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일단 뭐 이 팀이야 당연히 좋은 팀이고 강력한 팀인데 난닝구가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혼자.
네. 오, 난닝구도 굉장히 진지해요.
네. 난닝구가 지금 혼자 버티면서 일단 레벨도 십까지 올렸고요.
네. 네. 더군다나 난닝구는 킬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까지 키웠다라고 굉장히 좀 파밍을 잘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에요. 이곳이 바로 난닝구 지배하는 그 마을입니다. 예, 이장의 포스를 보여주는 게 여기 지금 아무도 안 와요.
그렇습니다. 네. 자, 사실 이렇게 싸워주면 난닝구 입장에서 혼자 남은 상황에서 네.
아니 지금 잠깐만요. 난닝구가 지금 혼자 있는데 지금 남아있는 선수가 여덟 명밖에 없어요.
어, 난닝구 이름 최소 등수 확보인데요.
예, 사, 오 위까지 할 수 있죠.
네. 와, 난닝구 이렇게 되면 네, 십오 렙.
십오 레벨, 십오 레벨, 난닝구 십오 레벨.
와, 난닝구, 난닝구, 난닝구.
난닝구 설마! 무슨 일이고 이거 무슨 일이고!
아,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난닝구.
자, 이거 도저히 난닝구가 일 내나요 이거?
아, 흑운장, 흑운장에 백업 들어왔어요. 난닝구 빠져야죠.
자, 난닝구 구르기, 난닝구 구르기!
일단, 일단, 빙구르기. 자, 난닝구 빼야죠, 빼야죠.
자, 이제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네, 난닝구님의 아래쪽 표정 망토 있죠?
위험합니다. 네.
망토를 누르면 은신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도망칠 수가 있는 거고 물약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은신. 물론 상대방한테 공격을 받으면 은신 풀립니다만 어쨌든 회피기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망토 누르고 버티면 돼요.
네.
난닝구 무리할 필요 없죠?
난닝구 일단 빠져야죠. 잘 컸습니다.
자, 아이템을 써야죠. 아이템 써야죠.
네.
물약 먹어야죠. 물약 먹고 이제 망토도 쓰고.
그렇죠. 그렇죠. 체력 보충하고요.
자, 투명 망토 누르면 결국 네 번째, 그렇죠.
네. 이거, 이거, 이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자, 들어가면 돼요.
네, 들어가죠. 자, 자, 십삼 초 남았다.
섹터 먼저 들어가 있으면 돼요.
십삼 초, 십이 초.
이거 정말 기적 쓰나요? 기적 쓰나요?
네. 어, 난닝구가 지금 A3 스틸얼라이브 지금 역사를 만듭니다.
어, 지금 몇 명 또 쓰러지고요.
어, 흑운장 체력 없습니다.
자, 응원장 위험해요.
흑운장 위험하죠? 자, 난닝구 살았어. 난닝구 십육.
난닝구 지금 들어가야 돼.
살았어요.
아, 못 들어갔어요.
살았어요. 아,
아, 난닝구 이걸 왜 못 들어가나요?
아, 무슨 일이고.
아, 정말 정말 답답하네요.
눈이 어두워요.
아니, 다 잡은 물고기를 밥상을 엎어버리나요.
난닝구 노안이 왔어요. 길을 못 찾아요.
아,
아,
야, 제가 봤을 때 진짜 공불비야 뭐 사실 개인전부터 계속 좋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난닝구가 들어갔다면 제가 보기에 이 위까지 갈 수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렇죠. 난닝구가 지금 팀 지금 이 전반전, 그러니까 일 부 끝났을 때 개인전 토탈 점수 합쳤을 때 육 위였잖아요.
왜냐하면 근데 정말 이거는 이건 칭찬을 받아야 되는 게 팀원 두 명을 초반에 잃었는데 혼자 버텨서 삼 위를 했다라는 거.
이거 올라가면 지금 사실 네. 그렇죠. 사실 옆에 앉은 강돌스는 지금 어, 컨트롤 좀 해줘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사실 왜냐하면 그 난닝구와 창렬형의 인지도를 얻고 강돌수는 실력으로 뽑은 건데 아직까지 강돌수가 지금 존재감이 없어요.
네. 거의 없어요. 사실 기뉴다 팀으로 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예요.
그러니까요. 그 일 등 팀이 어떤 작전 썼냐면 익섹터로 넘어가는 길목에서 들어오는 상대를 기다렸다 잡은 거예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 없는 걸 이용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네.
지금 여기 또 난닝구 혼자 낳고 다 잡혔어요? 아, 난닝구님은 이거 오늘 혼자 게임하는데요.
어... 네. 어, 난닝구님 오늘 끝나고 뒤풀이 할 때 말 많겠는데요.
아니 우리 난닝구님은 사실 뭐 업히면 업혔지 없는 타입이 아닌데 오늘 그 창렬이 형과 지금 어, 강돌수 너무 업고 다니는데요.
그렇죠. 네. 어, 난닝구 이렇게 되면 게임 다 하고 있는데요.
아, 난닝구 역시나 이 난닝구는 확실히 이니스 등불 너무 좋아해요.
네. 아, 이 정도면 사실 에이쓰리 정식 출시되면 저거 난닝구 등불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지금 난닝구 등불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는 노하우가 생겼어요.
네.
먼저 진입해서 섹터 문이 닫히기 직전에 들어오는 상대를 길목에서 노리는 작전, 이런 것들이 지금 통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더군다나 지금 이 섹터 남아있는 시간이 지금 십구 초, 십 초대로 지금 일단 카운팅이 되자마자 교전이 시작됐거든요. 자, 일단 십구 잘 컸습니다. 숫자는 어쨌든 팀원 숫자는 한 명 없습니다만 굉장히 공격적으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공대생을 무시할 수가 없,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자, 자, 어!
어?
공대생 진입각!
어, 공대생 바로 이원구 태그 시켰고요.
야, 공대생 뭡니까 이거? 와, 들어와서 지금 원컴 냈어요.
정명우 체력 없어요. 정명우, 정명우 체력 없어요.
아니, 원컴을 냈어요.
네.
원컴을.
와.
와, 공대생 혼자 캐리하네요.
야, 야, 공대생 이거 절대 운이 아니에요. 자, 지금 어, 조금씩 눈치를 보고 있죠. 남아있는 시간은 이제 오십이 초. 시간은 충분합니다만 지금 이미 일 세트와 이 세트에서 섹터 간의 눈치 싸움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네, 선수들이 어, 지금 장명균.
그렇죠. 지금 이거 들어갈 때 싸움 봐야 돼요.
네.
이거 지금 인구가 너무 몰려서 들어갔을 때 제가 보기에 한 팀 정도는 무너집니다.
그렇죠. 이니스의 등불을 먹고 자리 잡고 일단은 안, 어, 난닝구 위험합니다.
어, 난닝구! 자, 근데 가운데 지금 아, 강돌스 퇴근!
위험합니다. 난닝구 위험해요.
창렬이 형 퇴근!
아하.
난닝구도 퇴근! 전면!
아하.
아하, 난닝구. 근데 사실 난닝구는 할 말이 많은 게 팀전 일, 이 세트 난닝구가 사실 다 했거든요.
아, 에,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뭐 창렬이 형은 그렇다 치더라도 강돌수는 이러면 안 됐죠.
네. 그렇죠. 강돌수는 더 열심히 해야죠.
예, 게임 실력 보고 뽑은 건데.
네. 자, 아, 오늘 난닝구 팀은 사실 난닝구가 말이 지금 굉장히 많아졌어요.
에, 사실 이게 난닝구님도 어디 가서 본인이 나서는 스타일은 아닌데 오늘 팀원들에게 좀 많이 고생을 하면서 아 지금 멘트의 지분이 많아요.
네. 네. 그렇죠.
아 그래도 이미지 관리는 하겠다.
네.
이미지 관리.
그렇죠. 나 난닝구다.
예.
어, 총 점수 한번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 원의 합계입니다.
네. 라운드 원.
아싸팀 아하 못 올라왔네요.
어,
야, 핫주비쭈 뭐 비긴 어게인 에이원 팀 아직까지도 아직 하위권에 머물고 있어요. 그리고 공불비와 일 등 팀 그리고 대몰주까지 어 상위권으로 올라갔습니다.
네. 모난다가 아쉽게 육 위거든요. 팀전 이 세트, 삼 세트만 잘했어도 아마 사 등이나 오 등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 아쉬운 순위가 됐습니다.
그렇죠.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